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삼 장은 계속되는 느헤미야의 개혁인데요. 성벽 봉헌을 마친 후 느헤미야는 모세의 책을 낭독하다가 한 말씀을 발견하게 됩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을 총회에 들여서는 안 되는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 그것은 이스라엘 자손을 떡과 물로 영접하지 않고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은 삼 절에서 섞여서 사는 이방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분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즉각적으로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사 절 이후에는 느헤미야가 잠시 아닥사스다 왕을 만나러 예루살렘을 비웠을 때 일어난 일을 기록하는데, 예루살렘에 돌아와 보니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에게 성전의 십일조와 제물을 두는 방을 내주었고, 화가 난 느헤미야는 도비야를 내쫓고 방을 정결하게 합니다. 도비야가 누구인가요? 도비야는 암몬 사람으로서 성벽 재건을 방해하던 대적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제사장이 어떻게 대적자로서 하나님의 전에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할 사람을 들여보낼 수 있단 말입니까? 뭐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되었습니다. 십 절부터 십사 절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에 관심이 없고 십일조를 하지 않자 레위 사람들이 그동안에 받을 몫을 받지 못하게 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들은 맡은 일을 버리고 생계를 유지하기 위하여 성전을 떠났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느헤미야는 십일 절에서 민장들을 꾸짖으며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라고 책망합니다. 이 책망이 낯설지 않게 들리는 분 계신가요? 십 장 삼십구 절에서 백성들이 다짐할 때 이 말씀한 것을 기억하기 때문인데요. 백성들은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않겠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다짐과는 다르게 성전은 버려졌습니다. 레위인들이 떠났기 때문에 성전은 제 기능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다시 레위인들에게 성전의 임무를 맡기고 또 제사장 중에서 충직한 몇 사람을 성전 창고 책임자로 세우고 백성들이 바친 제물을 잘 보관하였다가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골고루 나눠줍니다.
느헤미야는 십사 절에서 내 하나님이여, 내가 한 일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성전을 보살핀 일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한 일을 잊지 말아달라는 간구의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자비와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기도입니다. 성벽 봉헌을 한 후에 모세의 율법을 낭독하다가 자신들의 삶 속에 들어와 있는 잘못을 발견하고 즉각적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들을 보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할지, 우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개혁은 무엇인지, 하나님의 전을 버리지 않겠다고 맹세하고 다짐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전을 버리는 것을 보며 다짐과 현실 사이에서의 갭을 무엇으로 채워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큐티의 안목 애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수많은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결부되지 않으면 불순종이 순종을 덮기 때문인데요. 불순종은 교만의 형태로 거룩을 상실한 연약한 믿음으로 표출되고 있습니다. 다시 거룩을 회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힘들어도 정결함으로 감당하며 나아갈 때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께서 먹이고 입히고 지키고 보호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느헤미야의 개혁을 보며 우리 안에서 개혁되어야 하는 것이 무엇인, 무엇인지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정결을 유지하며 거룩을 유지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을 버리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자신의 일을 하지 않으므로 책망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즉각적인 순종을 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모든 것을 제자리에 두시는, 회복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